안녕하세요, 훈입니다. 오늘 포켓몬고 롱스톤을 강철톤으로 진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롱스톤 둥지 반포 종합운동장에 와 있습니다. 자, 롱스톤 뜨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둥지가 크지 않아서 많이 뜨진 않습니다. 여러분들 둥지는 이 주마다 업데이트 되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올리고 난 뒤에 오셔도 없을 수가 있습니다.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물축제이기 때문에 물 pokemon이 무조건 뜨게 되어 있습니다. 암나이트 구백팔십사짜리. 자, 반포 종합운동장, 운동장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운동장 옆에 테니스장도 있습니다. 자, 암나이트 그레이트. 하나, 둘, 셋. 오, 나왔다. 안되겠구만 너는. 구백팔십사기 때문에 하이퍼볼로 잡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잡았고, 오, 롱스톤, 롱스톤 떴습니다. 롱스톤, 어마어마하게 큰 롱스톤. 라지 열매 먹이고 하이퍼볼로 그레이트. 하나, 둘, 셋. 오, 나왔다. 하이퍼볼로 잡아야겠네. 하이퍼볼로 잡겠습니다. 그레이트. 하나, 둘, 셋. 와, 이거 롱스톤 강하네. 그레이트 세 방이면 잡혀야죠. 하나, 둘, 셋. 잡았고, 오, 롱스톤, 롱스톤 떴습니다. 롱스톤. 운동장.
라지 열매 먹이고 그레이트. 하나, 둘, 셋. 잡았고 롱스톤 두 마리째. 롱스톤 롱스톤 떴습니다. 또 매지 열매 먹이고 그레이트. 하나, 둘, 셋. 잡았고 오, 떴습니다. 롱스톤 롱스톤. 자, 빠인 열매 먹이고 하이퍼볼로죠. 하이퍼볼로 한 방에 하나, 둘, 셋. 잡았고 롱스톤 떴습니다. 롱스톤. 이것도 빠인 열매 먹이고 하이퍼볼로 하나, 둘, 셋. 잡았고 다섯 마리째. 다시 다시 떴습니다. 롱스톤 빠인 열매 먹이고 하이퍼볼로 하나, 둘, 셋. 와, 안되겠다. 요거는 라지 열매 먹이고 잡겠습니다. 그레이트. 하나, 둘, 셋. 와, 또 나왔네. 그레이트. 하나, 둘, 셋. 잡아.
한 마리 더. 요거는 빠인 열매 먹이고 하이퍼볼로. 나이스. 하나, 둘, 셋. 와, 이것도 안 잡혀? 그레이트. 하나, 둘, 셋. 잡았고, 롱스톤 두 마리 한 방에 잡았습니다. 자, 롱스톤 한번 볼까요? 얼마나 잡혔는지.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여섯, 일곱 마리. 어, 롱스톤 떴습니다. 롱스톤. 빠인 열매 먹이고 하이퍼볼로. 하나, 둘, 셋. 잡았고, 어, 롱스톤. 롱스톤 떴습니다. 자, 엄청난 크기의 롱스톤. 와, 칠백사십이네. 빠인 열매 한번 먹여보겠습니다. 하이퍼볼로. 그레이트. 하나, 둘, 셋. 잡았고, 잡았습니다. 이제 구십아홉 개, 사탕 구십아홉 개. 음... 뭐야, 롱스톤. 롱스톤 떴습니다. 자, 빠인 열매를 먹여주고 하이퍼볼로. 하나, 둘, 셋. 잡았고, 자, 이제 사탕 백 개 돌파했습니다. 백다섯 개죠. 바로 지나가겠습니다. 바로 지나가서 스킬이 좋은 게 뜨면은 강화를 시키고, 스킬이 안 좋은 게 뜨면 한 번 더 진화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금속 코트 사용하고 지나갑니다.
자, best skill Iron Tail Heavy Bomber가 떠야 됩니다. 제발 Iron Tail 떠야 되는데. 자, 새로 도감 등록 강철톤. 오! 대박! 대박 떴습니다. Iron Tail Heavy Bomber 떴습니다. 와, 이거 대박인데요. 졸업 스킬 떴습니다. 바로 강화시키겠습니다. 바로 강화 갑니다. 두 번, 세 번, 네 번. 별의 모래가 없군요. 자, 천육백까지만 일단 강화시키고 바로 체육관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무연못이라는 조형물이 있는 여기가 체육관입니다. 자, 여기 체육관에서 강철톤을 이용해서 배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고! 에이브이와의 대결 과연 어떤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마하게 큰 강철톤입니다. 강철톤. 자, 스킬 갑니다. 오, 괜찮습니다. 스킬 괜찮아요. 에이브이 그냥 쑥쑥 달래요. 자, 스킬 갑니다. 어, 피하자. 아, 못 피했습니다. 그래도 간단하게 에이브이 처리하는군요. 자, 반포에 있는 옛 한양의 상세도 보도블록 체육관입니다. 자, 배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시다. 잠만보와의 대결. 헤비본버. 스킬 갑니다. 헤비본버. 다시 한번.
자, 피하자. 피했다. 자, 똑같이 헤비분보를 사용하고 있는 잠만보네요. 자, 헤비분보 갑니다. 자, 씨피가 거의 한 팔백 차이 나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못 피했네요. 자, 헤비분보 한 번 더. 거의 막상막하의 대결. 자, 피하자. 아, 못 피했습니다. 과연, 그러나 잠만보를 이기죠. 망나뇽 한 대 맞고 갑니다. 자, 망나뇽과의 대결. 자, 영영 갑니다. 씨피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길 것으로 보입니다. 와, 한 방에 그냥 녹아버리는 씨피 이천오백짜리 망나뇽입니다. 이겼습니다. 해피너스. 아, 이거 뒤에서 누가 때리네요. 같이 싸우고 있는데요. 지금 누가 같이 지금 체육관 지금 털고 있기 때문에. 아, 지피충.